그리고 그날 이후 아내가 바람을 피운다는 것을 알게 된 후 사랑은 더 이상 설렘이 아니라 내 삶을 갉아먹던 독이 되었다. 모든 걸 잃고 나서야 알게 됐다. 누군가는 사랑조차 계산해서 시작한다는 걸. 제 이름은 민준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과 결혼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영원히 바뀌게 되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간단히 제 상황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서울 강남구에 사는 30살의 비교적 성공한 마케팅 창업가입니다. 대학교에서 회계학을 전공한 뒤 3년간 광고대행사에서 일하며 경험을 쌓았고 30이 되던 해에 저만의 마케팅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되었죠. 사업은 순조로웠고 다양한 인맥을 쌓으며 자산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29번째 생일을 앞두고 제 순자산은 약 3억 원 정도였어요. 이 금액은 곧 중요한 사건의 열쇠가 될 테니 기억해 주세요. 생일을 기념해 저는 가평의 펜션을 빌려 지인들과 작지만 의미 있는 파티를 열기로 했습니다. 약 20명 정도의 친구들과 가족을 초대한 자리였죠. 파티 당일 예상보다 더 많은 23명이 도착했고 그 중에는 친구들과 함께 온 낯선 얼굴들도 몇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을 무렵 예상치 못한 손님이 도착했어요. 푸드트럭을 몰고 온 절친 재호였죠.
민준아,
그가 차량에서 내려 외쳤습니다.
오늘은 평생 기억에 남을 날이야. 이제부터 내 인생 진짜 달콤해질 거거든.
우리는 웃으며 서로를 향해 달려가 반가운 포옹을 나눴습니다. 재호는 정원 한가운데서 다양한 아이스크림 디저트를 파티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렸어요. 그때였어요. 수영장 근처에서 친구들과 이야기 중인 낯선 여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날씬한 몸매에 긴 생머리, 또렷한 이목구비를 지닌 그녀는 25쯤 되어 보였죠. 저는 자연스럽게 그녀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준이에요. 손을 내밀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서연이에요. 생일 축하드려요.
그녀는 환한 미소로 제 손을 잡아주었죠.
지혜랑 민석이 초대해줘서 같이 왔는데 혹시 불편하지는 않으세요? 파티 분위기가 정말 멋져요.
전혀요. 사람 많을수록 좋죠. 지혜 씨랑 민석 씨랑은 어떻게 아세요? 그렇게 저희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고 어느새 다른 사람들과는 멀어진 채 단둘만 남아 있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웃고 이야기했죠. 그녀가 자신의 열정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반짝이던 눈빛, 재치 있는 말투. 어느새 저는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석양이 하늘을 주황빛으로 물들일 무렵 우리 사이의 묘한 분위기는 더욱 짙어졌습니다. 생일 축하, 주인공님. 서연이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어요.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그럼 이번엔 제가 제대로 된 데이트 한번 신청해 볼까요? 좋아요. 갑작스러운 제안에 당황했지만 가슴은 두근거렸죠. 그녀는 제 휴대폰에 자신의 번호를 입력하며 윙크를 날렸습니다. 곧 연락할게요. 민준 씨. 파티가 끝나고 손님들이 하나둘씩 떠나며 마지막 축하 인사를 건넸습니다. 저는 멍청하게 웃음을 감추지 못했어요. 재호가 제 어깨에 팔을 두르고 말했죠. 서연 씨랑 완전 통하던데 다시 볼 것 같아? 응, 꼭 그랬으면 좋겠어. 무언가 특별한 인연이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 다음날 그녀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생일 주인공님, 데이트 어때요? 금요일 저녁 시간 괜찮으세요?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바로 답장을 보냈죠. 그땐 몰랐어요. 그 데이트가 시작이 되어 눈부신 로맨스와 화려한 결혼식을 거쳐 결국은 제 인생에서 가장 참혹한 배신과 환멸로 이어질 줄은요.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너무도 행복했고 이 멋진 여자와의 미래가 기대되었습니다. 그 후 2년 동안 저와 서연은 점점 더 가까워졌고 첫 데이트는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이어지며 거의 매일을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제 오피스텔 소파에서 그녀가 제 가슴에 기대어 속삭였어요. 나 이런 감정 처음이야. 민준 씨랑 있으면 그냥 나답게 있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해. 우리가 결혼식을 올리기 전까지 저는 서울 도심에 있는 고급 오피스텔에서 혼자 살았고 서연과는 그곳에서 함께 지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우리는 이제 진짜 우리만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뿌리를 내리고 언젠가는 아이도 낳을 수 있는 그런 집이요. 어느 느긋한 일요일 아침 침대에 누운 채 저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우리 교회로 이사가는 거 어때? 마당도 있고 좀 더 넓은 집에서 살아보는 거야. 서연은 몸을 돌려 제 얼굴을 바라보며 천천히 웃음을 지었습니다. 너무 좋다. 바로 알아보자. 그 후 몇 주 동안 우리는 부동산 매물을 둘러보고 오픈하우스에 다녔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마음에 쏙 드는 집을 찾았죠. 2층짜리 주택의 넓은 뒷마당, 그리고 우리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충분한 여유가 있는 집이었습니다. 우리는 바로 계약을 넣었고 계약이 성사되자 와인으로 축하를 했습니다. 이사 당일은 혼돈 그 자체였지만 즐거운 혼돈이었죠. 친구들과 가족들이 도와주러 와서 집 안은 웃음소리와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서연이 이삿짐을 어디에 놓을지 사람들을 이끄는 모습을 보며 얼굴이 붉게 상기된 채 설레는 표정을 짓고 있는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에는 깊은 평온함이 퍼졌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이제 시작된다는 확신이 들었죠. 그리고 처음 몇 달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우리는 점점 서로의 생활 패턴에 익숙해지고 부부로서 타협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저녁에는 함께 요리를 하며 부엌에서 잔잔한 음악에 맞춰 춤추듯 움직였고 주말에는 집을 꾸미거나 새로 이사 온 동네를 손잡고 산책했죠. 하지만 이사한 지 6개월쯤 되었을 무렵 무언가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서연이 제 재정 서류를 정리하다가 우연히 제 비상금 계좌를 보게 된 겁니다. 와, 민준 씨. 서연은 화면을 바라보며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렇게 많이 모아둔 줄 몰랐어요. 이 돈은 어디에 쓰려고요? 저는 조금 당황한 채 어깨를 으쓱였습니다. 솔직히 돈 이야기를 이렇게 대놓고 하는 게 썩 편하진 않았거든요. 딱히 정해진 계획은 없어. 혹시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대비하려고. 그리고 나중에 아이가 생기면 교육비나 뭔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 말을 들은 서연의 표정이 순간 이상하게 일그러졌습니다. 실망과 다른 감정이 스치듯 지나갔지만 금세 사라지고 평범한 미소로 돌아왔죠. 그렇죠. 미래를 준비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요. 그 후 그녀는 그 주제를 더 꺼내지 않았지만 왠지 모르게 찝찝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몇 주가 지나면서 서연은 점점 더 자주 제 저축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생각해봤는데 어느 날 저녁 식사를 하던 도중 그녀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둘이 제대로 된 여행 한번 가는 건 어때요? 그 돈 중 일부를 써서요. 우리도 우리를 위해 좀 써야 하잖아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어서요. 글쎄, 서연아. 나는 그 돈이 거기 있다는 사실만으로 안심이 되거든. 비상시나 미래를 위한 준비니까. 여행은 좋지만 큰 돈이 들어가잖아. 서연은 입을 삐죽이며 접시에 있는 음식을 괜히 툭툭 건드렸습니다. 하, 맞아. 내가 괜히 얘기 꺼냈나 봐요. 그녀가 실망한 표정을 짓는 걸 보니 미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너무 꽉 막힌 사람처럼 보인 건 아닐까 싶었죠. 돈을 모으는 게 전부라면 우리가 함께 누리는 의미는 뭐지? 라는 생각도 스치고요. 하지만 그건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 후 몇 달 동안 서연의 소비 패턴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집에는 갑자기 고급 전자기기와 명품 옷, 비싼 화장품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처음엔 그냥 서연이 자기 돈으로 조금 과소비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 블로거 친구 SNS 계정 관리해주고 있어요. 수입이 꽤 괜찮거든요. 그러면서 1,000만 원은 좋게 넘어 보이는 명품 가방을 흔들며 자랑했죠. 이젠 나도 우리 생활에 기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증거 없이 의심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녀가 행복해 보이는 게 저도 좋았어요. 그래서 그냥 넘기기로 했죠. 별일 아닐 거라고 스스로 안심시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저축 계좌에 로그인했고 숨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금액이 빠져 있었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5천만 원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제 동의도 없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손은 떨렸습니다. 설마 실수겠지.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죠. 그럴 리가 없다는 거요. 은행에 전화를 걸어 확인했을 때 직원은 출금이 확실하다고 했고 제 최악의 예감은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돈을 뺄 수 있었던 사람은 단 한 명, 서연뿐이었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믿었던 사람, 그녀가 저를 속이고 돈을 훔친 겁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우리에게 이런 짓을? 그동안 그녀가 저축에 집착했던 모습들, 갑작스런 과소비, 모든 조각들이 퍼즐처럼 맞춰졌습니다. 혹시 우리의 결혼 생활은 처음부터 돈이라는 목적을 위한 거짓이었을까? 믿고 싶지 않았지만 눈앞의 현실은 외면할 수 없었죠. 저는 분노와 배신감으로 가득 찬 채 그날 밤 서연을 마주했습니다. 5천만 원, 서연아, 그 돈이 지금 통장에서 사라졌어. 목소리는 떨렸고 심장은 터질 듯 뛰었습니다. 그 계좌는 너랑 나 둘만 접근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한 번만 물을게. 진짜 솔직하게 말해줘. 그 돈 너야? 서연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고 눈은 방 안을 불안하게 헤맸습니다. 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녀는 더듬거리며 말했죠. 내가 왜 그런 짓을 하겠어? 거짓말하지 마. 저는 소리를 지르며 주방 테이블을 주먹으로 쾅 내리쳤습니다. 난 너를 믿었어, 서연아. 모든 걸 줬다고. 근데 내가 나한테 이렇게 갚는 거야? 훔쳐가면서. 서연의 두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게 진심인지 아니면 또 다른 연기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민준 씨, 제발 믿어줘요. 저 진짜 그런 사람 아니에요. 무슨 오해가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가슴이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릴 것 같았어요. 진짜 실수는 내가 너를 믿은 거였어. 그 말을 끝으로 서연은 핸드백을 움켜쥐고 현관문을 박차고 뛰쳐나갔습니다. 눈물에 목이 메인 채로 저는 주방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쥔 채 그녀의 배신이 파도처럼 밀려와 저를 덮쳤습니다. 어떻게 내가 이렇게까지 눈이 멀었지? 이렇게까지 순진했나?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결국 저는 전화를 들고 재호에게 연락했습니다. 이대로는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 재호는 위스키 한 병을 들고 찾아왔고 저는 온 마음을 쏟아내며 울분과 상처를 털어놓았습니다. 진짜 모르겠어. 알코올이 조금씩 돌기 시작한 그때 저는 흐릿하게 말했어요. 나 진짜 서연이 사랑했어. 그녀가 원하는 거라면 뭐든 해줄 수 있었는데 왜 나한테 그랬을까? 내가 부족했을까? 재호는 한숨을 쉬며 제 어깨를 다독였습니다. 그건 내 잘못 아니야, 민준아. 서연이가 선택한 거야. 그건 이기적이고 잔인한 선택이었을 뿐이야. 너는 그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 만나야 해.
나는 서연이랑 평생을 같이 할 줄 알았어. 제 눈에는 또다시 뜨거운 눈물이 맺혔습니다. 진짜 우리가 인생을 같이 만들어갈 거라 믿었는데. 알아, 친구야. 나도 알아. 재호는 제 잔에 술을 더 따랐습니다. 근데 넌 이겨낼 수 있어. 넌 강하니까. 널 아끼는 사람들도 많고. 우리가 도와줄게. 다시 시작할 수 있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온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지만 그 속에서도 친구의 존재는 큰 위로가 되었어요. 맞아요. 저는 살아남을 겁니다. 하지만 예전에 저는 다시 돌아올 수 없겠죠. 서연은 제 안에 무언가를 완전히 망가뜨렸습니다. 그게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아마 누군가에게 마음을 여는 순간부터 이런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거겠죠. 그들은 우리를 하늘로 띄워줄 수도 있고 바닥까지 무너뜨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결국 후자를 선택하죠. 그날 밤 위스키를 홀짝이며 저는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나 자신을 이렇게까지 드러내지 않겠다. 다시는 이렇게 무방비하게 마음을 열지 않겠다. 앞으로는 내 마음과 내 자산을 끝까지 지킬 거야. 사랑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치였어. 그런데 그건 악몽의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재호에게 모든 걸 털어놓고 겨우 눈을 붙인 뒤 지독한 숙취와 함께 깨어난 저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서현과 차분히 대화를 해보자고 생각하고 집으로 갔죠. 하지만 그곳에서 제가 마주친 장면은 끔찍했습니다. 거실에는 조악한 랩 음악이 크게 틀어져 있었고 술병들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현은 다른 남자와 함께였습니다. 이게 사람이 사람에게 할 짓인가요? 내 인생의 절반을 함께하겠다고 맹세한 사람이 결국은 돈 때문에 옆에 있었던 겁니다. 저는 집안을 돌아다니며 그녀 이름을 소리쳤습니다. 그 남자는 뒷문으로 도망쳤고 저는 서연에게 다가가 따귀를 올렸습니다. 그녀는 울면서 절 붙잡고 애원했습니다. 오해예요. 정말 오해야요. 민준 씨가 본 건 다. 하지만 질문하고 싶었습니다. 뭘 오해했단 건데 눈앞에서 벌어진 모든 걸 보고도 제가 오해한 걸까요? 그 순간 저는 미쳐버린 사람처럼 온 집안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녀의 물건들은 길가로 던져졌고 찢어진 옷들이 바닥을 뒤덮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캐리어를 현관 앞에 내던졌고 말했습니다. 꺼져. 서현은 이미 히스테릭하게 울고 있었고 문을 박차고 나가며 복수하겠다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녀의 배신이 저를 끝장내게 둘 수는 없었어요. 저는 곧장 은행에 전화를 걸어 모든 계좌를 정지시켰고 어떤 돈도 제 허락 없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조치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인 친구에게 연락해 지금 상황을 설명하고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자문을 구했습니다. 민준아, 정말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게 믿기지 않아. 마음 아프다. 변호사 친구는 안타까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정면으로 부딪히는 게 맞는 선택이야. 첫 단계는 이혼 소송을 접수하고 두 사람의 자산을 법적으로 분리하는 절차를 밟는 거야. 이혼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가슴 한가운데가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서연이 한 짓들을 생각하면 분명 끝내야 마땅하지만 제 안에는 아직도 아주 작은 희망이 남아 있었어요. 혹시 다시 돌아와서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우리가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터무니없는 기대 말이죠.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건 절대 불가능하다는 걸. 우리 사이의 신뢰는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무너졌고, 솔직히 말해 이 관계 자체가 애초부터 거짓 위에 세워졌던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서연과 함께 쌓아 올렸던 삶을 하나씩 허물기 시작했습니다. 성격 차이를 이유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그녀의 경제적 배신에 대한 증거도 함께 제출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았던 그 꿈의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 안에 가득했던 기억들이 너무 고통스러웠으니까요. 한동안은 모든 악몽이 끝난 줄 알았습니다. 서연은 이혼에 반박하지 않았고 변호사는 제게 말했죠. 이건 확실히 너에게 유리한 사건이야. 훔쳐간 금액도 충분히 회복 가능할 거야. 저는 일에 몰두했습니다. 회사에 더 오래 머무르고 새로운 클라이언트를 적극적으로 유치하면서 마음을 다잡았죠. 그렇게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어느 평범한 화요일, 서울중앙경찰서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담당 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준 씨 아내분께서 결혼 생활 전반에 걸친 가정폭력을 이유로 고소장을 제출하셨습니다. 또한 접근금지 명령도 신청하셨고요. 숨이 턱 막혔습니다. 가정폭력이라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서연에게 손을 올린 적이 없었어요. 심지어 목소리조차 높인 적도 없었습니다. 이건 명백한 보복이었죠. 이미 저를 충분히 아프게 해놓고 거기에 또 한 번 비수를 꽂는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곧 깨달았어요. 진실만으로는 항상 사람들의 인식을 바꿀 수 없다는 거요. 서연은 법정에서 완벽한 피해자처럼 연기했습니다. 법정 증언대에서 울먹이며 제가 얼마나 잔인하고 냉정했는지를 꾸며내기 시작했죠. 심지어 친구들까지 나와 가짜 걱정 어린 말투로 그녀의 말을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저는 망연자실한 채 제 눈앞에서 제 명성이 무너지는 걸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회사 고객들은 하나둘씩 계약을 끊었습니다.
가정폭력 가해자라는 오명과 함께 있고 싶지 않다며요. 수년간 함께했던 친구들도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심지어 저희 가족들조차 저를 바라보는 눈빛에 의심이 담기기 시작했죠. 세상에 혼자 남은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거짓과 편견 속에서 허우적거리며 숨이 막혔습니다. 그나마 저를 버티게 한 건 진실을 밝히겠다는 강한 의지 하나뿐이었습니다. 다행히 진실은 제 편이었습니다. 변호사는 밤낮 없이 서연의 주장들을 반박했고 제 인성과 폭력 전력이 전무하다는 증거들을 하나씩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판사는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서연 씨의 주장에는 증거가 부족하며 민준 씨에 대한 모든 혐의를 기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건 이미 벌어진 후였습니다. 한때 잘 나가던 제 사업은 바닥을 쳤고 법률 비용과 줄어든 수입으로 인해 저축도 거의 바닥이 났습니다. 믿고 의지하던 사람들은 하나둘씩 등을 돌렸고 남은 건 산산조각난 제 인생을 홀로 주워 담는 일뿐이었습니다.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저를 버티게 만든 유일한 감정은 분노였습니다. 서연의 거짓말과 조작에 대한 분노, 그녀의 본 모습을 알아채지 못한 저 자신에 대한 분노, 그리고 아무런 증거도 없이 제게 손가락질하던 세상에 대한 분노. 저는 그 분노를 재기의 연료로 삼았습니다. 새로운 회사를 시작했습니다. 규모는 작아졌지만 더 효율적이고 간결하게 운영하며 이 모든 시련 속에서도 저를 믿고 남아준 고객들에게 집중했습니다. 서연과 함께 살았던 그 집도 팔았습니다. 그 돈으로 빚을 정리하고 도심 반대편의 작은 원룸에서 새롭게 출발했죠. 조각난 제 삶을 하나씩 다시 맞춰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 지나간 배신과 상처가 여전히 날카롭게 느껴지는 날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심했어요. 서연에게 내 삶을 완전히 빼앗기진 않겠다고. 결국 저는 이전보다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졌으며 더 조심스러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믿음이란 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특히 누군가가 그것을 악용하려 할 때는 더더욱. 그리고 다짐했어요. 절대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이제와 돌아보니 제 이야기는 경고의 메시지 같기도 합니다. 겉보기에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관계라도 그 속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어둠이 숨어 있을 수 있고 사람은 돈과 복수라는 감정 앞에서 상상 이상으로 잔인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동시에 회복과 생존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그 어떤 상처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서연이 제게 남긴 상처는 아마 평생 아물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상처로 제 자신을 정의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상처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딛고 일어선 사람입니다. 생존자. 그리고 다시는 누구에게도 무너지지 않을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이 저처럼 배신과 고통을 겪고 있다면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앞길이 어둡게 느껴져도 그 터널 끝에는 반드시 빛이 있습니다. 비록 매 발걸음이 전쟁처럼 느껴질지라도 한 걸음씩만이라도 계속 나아가세요. 세상이 당신의 진실을 흔들려 해도 당신만큼은 그 진실을 꽉 붙들고 놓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믿는 것. 비록 아무도 당신을 믿어주지 않는 것 같아도 결국 마지막에 남는 건 당신 안의 힘, 당신의 흔들리지 않는 자존감입니다. 그게 제 인생 최악의 순간을 견디게 해준 힘이었고 당신의 삶에서도 그 빛이 되어줄 겁니다. 그러니 가슴이 무거울 때도 고개는 높이 들고 당당하게 걸어가세요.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그리고 절대 누구에게도 당신의 빛을 가리게 두지 마세요.